안녕하세요. 윌입니다. 오늘 날짜는 4월 5일이고요. 월요일 장이 끝났고 아마 장 쪽으로는 한 1.5% 정도 이 정도에서 주식이 올랐고, 그 다음에 소형주 갖고 계신 분들은 아마 2% 가까이 더 상승한 그런 포트폴리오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분이 좋으신 것 같고요. 4월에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4월은 실적 장세가 이루어질 것 같은데, 아무래도 지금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이 한 1.7% 정도에서 멈춰져 있죠. 그렇지만 앞으로 계속 이제 뭐 세금 문제도 있고, 그 다음에 인프라 투자하는 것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이렇게 유지되는 것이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유지되다가 뭐 그 다시 2%에서 2.5%까지 챌린지 하지 않겠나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5월, 6월에 또 흔들릴 수 있다는 그런 얘기가 나오니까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지난 5일 동안 올랐던 top5 ETF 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관계된 많이 올랐던 ETF 중에 ENTR, 그 다음 PSI라는 것이 있었고, 그 다음에 제가 그 REMX 대신에 이제 고른 TROX라는 주식에 대해서도 간단히 보고, 그 다음에 이번 주 뉴스하고 그 다음에 투자 아이디어로 적혀져 있는 것이 그 피델리티 난에 있는데 그것도 잠시 소개하는 것으로 해보겠습니다.
먼저 보시는 것은 지난주에 많이 오른 ETF 리스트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보시는 것이 ENTR로 Entrepreneur ETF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4% 올랐는데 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뒤에 다시 요 ETF 어떤 종목 갖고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PSI로 semiconductor 분야가 10%, 세 번째는 블락이라고 해서 이거는 이제 블록체인, 그 다음에 뭐 비트코인 쪽이죠. 10% 정도 올랐고요. 그 다음에 또 semiconductor 하는 FTXL이라는 것이 10% 정도 올랐습니다. 다음으로는 HDRO라 해서 hydrogen 수소죠. 그래서 수소 쪽 관련된 것이 10%, 그 다음에 SMH라 해서 다시 반도체 쪽이 9.9%, 그 다음에 오랜만에 이제 다시 보게 되는 거죠. REMX라 그래서 희토류에 관계된 ETF가 9.63% 올랐습니다. 그리고 SOXS, 사람들한테 많이 거론되는 것이죠. 이것이 반도체 관련된 거고요. 9.48%. 그 다음에 오랜만에 클린텍이 나왔네요. 그래서 CTEC라는 거 9%, 그 다음에 XSD라 그래서 또 반도체 관련된 거 8.8% 상승했습니다.
이어서 YTD로 올해 들어서죠. 그러니까 제일 많이 오른 ETF를 보시면 여전히 cannabis, 마리화나, 대마초라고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는 다 cannabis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YTD로 6.69% 올랐습니다. 두 번째로가 블록체인 하는 62% BLOK, 다시 cannabis POTX가 62%, 또 cannabis 하는 THCX가 59%, MJ도 이제 이것도 cannabis 쪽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59%, 그 다음으로는 이제 이 natural gas 하는 FCG가 52%, 다음으로는 이것도 에너지 쪽입니다. 그래서 탐사하는 쪽이죠. 그래서 PXC가 52%, 그 다음에 small cap 에너지가 PSCE라는 것이 52.6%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또 에너지 쪽이 PXI가 48%, 마지막으로 oil and gas FRAK가 48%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지난 5일 동안으로 보면은 semiconductor 쪽, 반도체와 반도체 관련된 쪽이 강세를 보였고요. 그 다음에 YTD 2021년 들어서 보면 이 마리화나 cannabis 쪽이 아직 여전히 좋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난 5일 동안 가장 좋았던 거가 이제 이 Entrepreneur ETF였죠. ENTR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려서 보시면 이 52주로 보면은 52% 상승했고요. 내려서 보시면 2017년 11월 달에 생긴 것이고 규모는 150 million이니까 소규모 ETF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가를 보시면 그 3월 달에 계속 10년 만기 국채 오르면서 계속 이제 주식이 흘러내렸죠. 2월 중순부터 시작해서 그것이 이제 저점을 마련하고 다시 상승하는 그런 추세에 와 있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갖고 있는 ENTR의 경쟁 ETF들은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그동안 좀 많이 거론된 것이 이 글로벌 X에서 하는 Millennium Thematic ETF가 있습니다. 그래서 MILN이 있는데 이거는 52주로 보면은 117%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유사한 ETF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Top 10을 보시면 전체 69개의 주식 중에서 top 10이 차지하는 것은 39%가 되겠습니다. Top 10으로는 보시는 것과 같이 스퀘어, 그 다음에 텔레닥, 트윌리오, 구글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좋은 뉴스가 나왔죠. 오라클과의 소송에서 이겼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ICE는 뉴욕 증시죠. 증권거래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퓨어 스토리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Exact Science, Zillow 부동산 업체죠. 그 다음에 Synopsys, 그 다음에 셋톱박스 하는 Roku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10가지를 보시면 이제 앞에 보셨던 차트처럼 그렇게 조정받고 지금 이제 4월 들어서 다시 반등하는 쪽이 많은 그런 주식들이 되겠습니다. 옆에 보시는 AI로 분석한 technical 분석을 보시면 단기로는 strong이고요. 장기로는 weak, 그 다음에 장기로는 neutral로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기로는 weak고 장기로는 neutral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가진 아이디어는 여기 보시는 것들이 이제 지난해부터 투자하셨으면 수익이 많이 났다가 다시 이제 거의 뭐 원금까지 내려온 것도 있고 아니면 약간 뭐 플러스 정도 되는 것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4월 달에 주가가 어느 정도 회복될 때 그 중에서 실적이 앞으로 계속 좋아지는 추세에 있든지 아니면은 저기 스토리 상으로 계속 미래지향적인 스토리가 좀 탄탄하다고 생각되시는 것들은 keep하는 게 좋고 갖고 있는 보유하시는 게 좋고 그렇지 않은 것들은 좀 조정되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4월이 그런 시기로 잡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저는 했습니다. 자, 이어서 지난 5일 동안 제일 많이 올랐던 semiconductor ETF 중에서 PSI에 대해서 보시면 52주로 보면은 144% 많이 오른 것 같지만 올해 들어서 더욱더 이 반도체 쪽이 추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 ETF 자체로는 2005년도에 생긴 거고요. 그 다음에 내려서 보시면 6개월치 차트로 보시면 이 2월달 중순에서 조정을 좀 받고 이 3월달 요때부터 횡보하다가 이제 4월 들어서 다시 상승 추세를 갖고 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난 5일 동안 많이 올랐던 그 주식 중에서 비슷한 ETF들이 많았는데 여기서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top 10을 보시면 이 이제 PSI 같은 경우에는 전체 32개의 주식 중에서 top 10이 44.8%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Top 10을 보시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어플라이 머티리얼스, 램 리서치 이 두 개는 지금 저기 반도체 장비주로 수혜주죠. 특히 인텔 때문에 더 많이 주가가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브로드컴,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그 다음에 엔비디아, 메타버스로 지금 페이스북하고 같이 지금 잘 나가는 것이죠. 그 다음에 AMD, 퀄컴, 암코, 그다음에 CEVA라는 것이 이제 top 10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 주식이 없으신 분들은 아마 당분간 이 반도체 주식이 잘 나갈 때 소외될 수 있으니까 포트폴리오 없으신 분들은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AI가 보는 technical 분석을 보시면 단기, 중기, 장기 다 강하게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보는 종목은 크로녹스 홀딩스라는 회사인데요. 보셨던 것처럼 지난 5주 동안 많이 올랐던 ETF 중에 REMX라 그래서 희토류에 투자하는 ETF가 있었는데 그 희토류에 투자하는 ETF의 top 10 중에서 5가지에서 6가지 정도가 중국 관련 기업입니다. 그리고 대부분 다 이제 미국 외 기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적 이슈가 있어서 앞으로 좀 중국과의 정치적 이슈 때문에 이쪽 영향 받는 게 저는 좀 싫어서 그쪽 ETF를 저는 매도하고 그 이제 REMX 중에서 미국의 소재를 둔 회사를 찾다 보니까 top 10에는 없었지만 그 밑에 보니까 이 트로낙스라는 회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TROX 회사를 잠시 소개해 드리면 지난 이제 52주 동안 379% 상승했고요. 이 주식도 2월 말에서부터 금리가 미국 10년 국채 금리 때문에 뭐 이런 것 때문에 흘러내렸다가 이제 3월 말에부터 반등해서 지금 4월 들어서 상승을 그리고 있고 특히 오늘 많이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내려서 보시면 이 회사의 그 summary score가 8.4로 최근 들어서 이제 이 bullish와 neutral이 교체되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지금 주식이 좀 최근에 너무 급하게 올랐기 때문에 약간 조정이 좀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만 어쨌든 그 애널리스트가 주는 summary score 상으로는 좋은 점수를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배당도 작지만 계속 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2020년도에는 배당을 이렇게 안 주다가 그때 한 50% 넘게 배당을 주는 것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에는 10%좀 넘게 배당을 상승시켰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2022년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계속 10% 정도에서 배당을 증가시켜 준다 그러면 이 회사가 상당히 사람들한테 호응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내려서 보시면 자, earning 실적을 보시면은 실적은 이제 지난 두 분기 동안 이 missed 됐죠. 그래서 좀 예상치보다 적게 나오긴 했지만 이 막대를 보시면은 점진적으로 이 earning이 증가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괜찮게 봤고요. 그 다음에 이 회사가 이제 뭐 하는 회사냐 보면 주로 이제 여기 티타늄 쪽으로 많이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하는 분야는 여기 보시면 뭐 North America, South America, Central America에서 아메리카 쪽, 유럽, Middle East, 아프리카, 그다음에 아시아, Pacific에서 전 세계적으로 좀 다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다른 좀 이제 희토류라고 할 수 있는 지르코늄, 뭐 pig iron 이런 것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로 사용되는 것은 여기 보면 이제 예, 여기 나오죠. 코팅이라든지 플라스틱, paper 이런 데 들어가는 것을 관계되는 것을 이제 소재가 된다고 합니다. 이 회사에서 만드는 것이. 예, 그리고 소재 이 회사의 위치는 코네티컷에 있는 스탠포드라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회사라서 일단은 좀 중국과의 이슈에서는 좀 자유롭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이 실적이 점점 증가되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배당도 10% 선상에서 올려준다고 하면은 저는 이제 장기적으로 괜찮을 것 같아서 REMX 대신에 이쪽으로 갈아탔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려서 보시면 ESG로는 이런 좀 광물하는 회사들은 환경에 좀 그렇게 좋은 점수를 못 받죠. 그 다음에 social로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왜 이런지는. 어쨌든 그래서 평균적으로는 약간 뭐 중간쯤 되는 그런 회사라고 되고요. 그 다음에 경쟁 회사로서는 이런 CC나 VNTR, KRO라는 그런 회사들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보시면 펀더멘탈로는 실적 계속 상승하고 그 다음에 비즈니스 오래 한 회사이기 때문에 valuation 괜찮고 앞으로 이제 성장성도 괜찮게 보고 있습니다. AI가 보는 technical 분석으로는 단기, 중기, 장기 다 strong하게 좋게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피델리티에서 보이는 그 오늘의 뭐 뉴스 아니면 guidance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7개의 그 active manage 되는 ETF가 나왔습니다. 여기 중에 한 개가 ARKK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active manage 되는 회사들이 지난 2월 중순부터 조정을 마치고 한 4월 달부터 다시 반등할 것으로 보이는데, 그 다음에 그 외에도 뭐 income에 관계된 ETF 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여기 와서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거는 로그인 하실 필요 없으니까 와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뉴스가 뭐 CNBC나 야후 쪽에서는 뉴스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피델리티에서는 그냥 기본적으로 관심 가질 뉴스만 이게 놔두는데 여기에다 올려놓는데 그냥 마지막으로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우와 S&P가 이제 사상 최고가 근처에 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주가가 많이 올라서 다들 행복하실 거로 생각하고요. 테슬라가 전기 자동차를 많이 이제 사람들한테 팔아서 이 테슬라의 market value가 50 billion 정도 더 올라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테슬라가 그동안 좀 조정받다가 올라가는 그런 기미를 보이고 있죠. 그 다음에 요 두 가지는 좀 같은 내용으로 보시면 되는데, 이 아키고스에 관계된 그 주식들이 계속 주가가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파문이 아직 끝나지 않고 이제 연결되고 있는데, 그와 관계되어서 크레딧 스위스 쪽에서 이제 그 위험성 책임지는 그런 직책을 맡은 분이 자리를 떠나게 됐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걸 못 막아서. 그 다음에 이 로이터에서 나온 것은 공화당의 맥 맥코넬이 이제 미국에 있는 회사들 CEO들에게 정치적인 얘기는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지금 공화당이 정치적으로 좀 불리하죠. 그래서 그런 얘기가 있었다는 거 하고, 다음 뉴스는 이거 무슨 가상화폐라 그러죠. 예, cryptocurrency 가상화폐가 지금 이제 돈이 많이 들어왔는데 그 이유를 찾는 것 중에 하나가 주식에 재미를 못 본 분들이 이 비트코인 같은 이런 쪽으로 다 돈을 옮겨왔다 이런 얘기도 있고, 그 다음에 그런 것보다도 제 생각에는 기관 투자자들이 이쪽으로 지금 추세로 보고 돈을 넣고 있기 때문에 더 이쪽에 돈이 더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지금 2 trillion, 전체적으로 2 trillion이 레코드를 세웠다는 거고, 그 다음 비트코인 한 개로만 해도 1.1 trillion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저는 비트코인에 참석, 아, 참, 뭐죠? 투자하지 않고 저는 그냥 그 블록체인 관계된 라이어트에 전 투자하는데요. 아니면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ETF 중에 제가 오늘 본 ETF 중에 블락이라고 있었죠. BLOK. 예, 그런 거 하시면 되는데, 개인적으로 이제 비트코인 투자하시는 제 친구도 있고 그래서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어쨌든 그쪽으로 여러 가지 코인 중에서 비트코인이 전체 2 trillion 중에 50% 차지하는 것이라는 것도 생각하셔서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대법원에서 오라클에 대해서 벌어졌던 구글의 소송이 구글의 손을 들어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Love once more, thank you twice.